안녕하십니까. 정보처리 기능사 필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장치와 레지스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산장치라고 하는 건 계산을 의미하는 거죠. 자, 계산이, 컴퓨터에서의 계산이라고 하는 거는 arithmetic logic입니다. 자, arithmetic이라고 하는 거는 산술 연산을 얘기하는 거고, 로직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논리적인 연산을 얘기하는 건데요. 자, 산술 연산이라고 하는 건 십진 연산, 우리가 앞쪽에서 다 했습니다. 고정소수점, 부동소수점 이런 부분이고, 논리 연산은 and, or, not이라고 되어 있는데, and는 주로 일부 데이터를 삭제를 할 때, or인 경우는 추가를 할 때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not이라고 하는 거는 보수를 사용합니다. not이라고 되어 있는 것에 만약에 1을 넣었다 그러면 0이 결과가 나오고 0을 넣으면 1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연산장치는 자, 누산기, 가산기, 그 다음에 데이터 레지스터, 상태 레지스터, 보수기라고 하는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다 연산, 직접적인 연산뿐만이 아니라 그것의 결과를 저장하는 부분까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누산기라고 되는 거는 ACC, accumulator라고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산술 및 논리 연산의 결과를 일시적으로, 이 말이 반드시 나와요. 연산의 결과를 일시적으로, 이 말이 나오면 누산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산기라고 하는 건 add, add가 뭐예요? add가 더하기죠. 자, 더하는 기계 그랬으니까 누산기라고 가산기 더하기라고 얘기하고요. 누산기하고 값을 더해서 다시 누산기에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 레지스터라고 되어 있는 건 연산에 사용하는 데이터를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거고, 상태 레지스터라고 하는 건 현재 레지스터, 그 현재 상태를 나타내는 레지스터로 PSW라고 하죠. 자, PSW로 각 비트별로 조건을 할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수기라고 되어 있는 거는 덧셈, 뺄셈과 나눗셈 연산을 하기 위한 보수 계산을 합니다. 자, 됐죠? 자, 그래서 다음 중 가산기에 해당하는 것은, 가산기에 해당하는 것이 아닌 것은 이렇게 해서 문제가 나오니까 반드시 숙지하도록 하시고요. 자, 레지스터라고 하는 거는 임시기억 장소입니다. 임시기억 장소인데 기억처리 장치, 중앙처리 장치 내부에 있죠. 자, 이 레지스터라고 하는 임시기억 장소는 연산의 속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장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연산에 필요한 자료나 연산의 결과를 저장을 하는데요. 걔네들은 다 플립플롭의 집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플립플롭의 집합이 레지스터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고요. 새로운 내용이 저장이 되면, 자, 예를 들어서 A는 3, B는 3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A는 B라고 되어 있어요. 아, B는 4라고 되어 있는데, A는 4, B 이렇게 표시가 돼 있다 그러면 A라는 레지스터에 3이 들어가 있고 B라는 레지스터에 4가 있었는데 B에 있는 값을 A에다 넣어줘라 이런 뜻이 되죠. 자, 그래서 B에 있는 값을 A에다 넣어주게 되면 A에 있는 값인 3은 없어지고 4라고 되어 있는 값이 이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전의 내용은 지워지고 새로운 데이터가 기억이 된다는 이런 의미로 이제 레지스터 저장 장치죠. 자, 제어 장치의 레지스터. 자, 제어 장치로 쓰이는 레지스터로 보면 번지 레지스터, 기억 레지스터, 메모리 기억과 메모리 번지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래서 메모리, 그러니까 주기억 장치의 번지와 그 다음에 연산에 필요한 자료를 호출할 때 호출해서 저장하는 기억 메모리. 그래서 이거는 MAR이라고 얘기합니다. 메모리 버퍼 레지스터, 아, memory address register. 그리고 MBR이라고 되어 있는 건 MBR, 다시요. MBR이라고 되어 있는 건 메모리 버퍼 레지스터. 그러니까 버퍼라고 하는 거는 자료를 기억하는 거, 기억이니까 버퍼는 기억 장소거든요. 어드레스는 번지 레지스터. 자, 그 다음에 이제 명령 레지스터라고 되어 있는 건 현재 수행 중인 명령어입니다. instruction, 명령이라는 뜻이에요. instruction이. 그래서 현재 수행 중인 명령어의 내용을 기억하는 것, 이게 바로 IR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하는 일이고요. 프로그램 카운터 굉장히 많이 문제가 나옵니다. 프로그램 카운터. 이거는 현재 명령어도 아니고 현재 명령어를 꺼내 갔어요. 누가 꺼내 간 다음에 그 PC라고 하는 곳 안에는 또 다음 명령의 번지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음에 수행할 명령어의 번지를 기억하는 거, 번지를 기억합니다. 명령어라던가 명령어의 내용이 아니라 다음에 수행할 명령어의 번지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자, 그게 바로 프로그램 카운터 PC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자, 명령어 해독기라고 하는 것 instruction decoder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거는 IR, instruction register에 들어가 있는 명령어를 해독해서 장치에 제어 신호를 보내는 것이 명령 해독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호기라고 돼 있는데 디코더의 반대 개념이죠. 중앙처리 장치에서 실행하기 위해서 각 장치에 보내는 기능인데, 자, 부호기, 명령어 해독기, 해독기가 아니라, 자, 그 다음에 명령어 레지스터, 프로그램 카운터, 자, 요거의 각각의 기능도 확실하게 알아두시도록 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레지스터의 종류를 보면, 자, shift register. 원래 shift라는 것이 뭐냐면 한 비트씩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 왼쪽으로든 오른쪽으로든 이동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1, 그러니까 0, 1, 0, 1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1, 2, 4, 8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5가 됩니다. 자, 얘를 한 비트씩 왼쪽으로 이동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1, 0, 1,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얘의 자릿수가 1, 2, 4, 8이니까 얘는 10이 됐어요. 몇 배가 됐어요? 두 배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clock pulse에 의해서 기억된 내용을 한 자리씩 우측, 우측으로 가면 곱셈, 그 다음에 좌측, 좌측으로 가면 나눗셈으로 하는 것, 이게 shift register가 되고요. 그 다음에 범용 레지스터, 범용 어디에나 쓴다, 다목적이 되겠죠. 자, 인덱스 레지스터라고 되어 있는 건 상대 번지, 상대적으로 계산을 할 때, 그래서 유효 번지를 상대적으로, 베이스 레지스터라고 하는 건 절대적으로인데, 자, 이거를 외우실 때 인덱스라고 되어 있는 건 내가 있는 곳에 그 위치값을 그대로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그것에서 플러스 3 이렇게 하면 이제 세 번째 값 이렇게 되는 거고, 베이스 레지스터는 앞에서부터 순차적으로 기록을 한 것, 이걸 절대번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덱스 레지스터와 베이스 레지스터 이걸 알아두시도록 하시고요. 인덱스라는 개념은 어떤 건지 아시죠? 사전 같은 경우에 앞에 보면 인덱스라고 해서 뭐 그것에 대한 A가 뭐 어디 있고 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인덱스 레지스터라는 부분이고요. 베이스 레지스터는 처음부터 기준이 돼서 만들어지고, 그래서 상대 주소, 상대 계산, 상대적으로 계산, 절대적으로 계산 이거 사이 알아두시고요. 버퍼 레지스터, 버퍼는 기억 장소입니다. 읽거나 기록한 데이터를 일시적으로 기억할 수 있는 레지스터. 굉장히 많이 나와요, 문제가. 장치와 장치 간의 시간적 차이, 흐름의 차이를 좀 원활하게 시간적 차이가 있을 때 그걸 좀 줄이고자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자, 그리고 레지스터가 많을수록 속도는 빨라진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아래쪽에 문제를 보면 컴퓨터 시스템의 중앙처리 장치를 구성한 하나의 회로예요. 컴퓨터 중앙처리 장치에. 그런데 무슨 회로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 산술연산, 논리연산이니까 산술연산, arithmetic, 논리연산, 로직. 그랬으니까 그것을 수행하는 장치 ALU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clock pulse에서 자료를 한 비트씩, 한 자리씩 이동이라 했어요. 자, 이동 그러면 무브 아닌가요? 근데 무브가 없잖아요. 근데 한 비트씩 이동하여서 나눗셈과 곱셈을 한다라고 돼 있죠. 자, 이것이 바로 shift register가 되겠습니다. 1번. 자, 그 다음에 레지스터에 새로운 값이 전송이 되면 기존에 있던 내용은 없어진다 그랬죠. 자, 먼저 내용 변화가 없다. 먼저 내용은 다른 곳을 아니죠. 자, 누산기 아니죠. 이건 연산이니까 먼저 내용은 지워지고 새로운 내용만 기억이 된다라고 돼 있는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입출력 장치의 동작 속도하고 전자 입출력 장치니까 입력, 그 다음에 내부의 동작 속도를 맞추는데 사용하는 레지스터라고 돼 있는데요. 자, 이랬을 경우에 보세요. 입주 중이라고 돼 있습니다. 입주 중, 입출력 장치와 주기억 장치 사이, 주기억 장치와 중앙처리 장치 사이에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입력 장치와 주기억 장치 사이의 속도차를 해결하는 거는 채널이죠. 자, 주기억 장치와 중앙처리 장치의 속도차 해결은 캐시입니다. 캐시 메모리. 자, 그랬을 때 이것의 기능을 동작하도록 하는 레지스터가 있어요. 그 레지스터가 바로 버퍼라는 레지스터입니다. 그래서 각 장치 간의 속도차를 해결하기 위해서 잠시적으로, 일시적으로 기억하는 장치. 그래서 버퍼 레지스터라고 돼 있죠. 자, 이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다른 형태로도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알아두시도록 하시고요. 자, 다음을 보면 마이크로 프로세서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여러분이 사용하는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미니 컴퓨터 보다도 더 작은 형태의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핵심 단어가 뭐가 나와 있냐면 CISC, RISC, 알파벳 순서로 CISC, RISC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는데, 자, 기능적으로 보면 RISC가 더 좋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건 CISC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 CPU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자, CPU라고 되어 있는 건 그 CPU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만든 고밀도 집적 LSI로 연산장치, 제어장치, 레지스터로 구성이 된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이 부분, 이게 바로 마이크로 프로세서에 대한 설명이고요. 자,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설명이 나옵니다. 문제가 나와요. 그랬을 때 마이크로 프로세서라는 거. 자, 다중 처리기는 처리기가 두 개예요. 그러니까 CPU가 두 개다. 이런 말이 나오면 무조건 다중 처리죠. 자, 그랬을 때 그것의 목적은 공유를 해서 처리를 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장점을 보면, 여러분 갖고 있는 컴퓨터가 점점 점점 작아지죠. 자, 소형화되고 있고, 동작이 고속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전력 소모가 적고, 우리 노트북 뭐, 아니면 팜탑 이런 거 많이 사용하죠. 자, 그런 비용이 저렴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뢰도가 그 가격이나 그 기능적인 면에 비해서 조금 더 신뢰도가 높다, 그리고 효율적이다라는 걸 여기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능에 보면 제어와 연산과 기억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입력과 출력은 지금 들어가지 않고 있지요. 자, 그래서 제어 기능, 기억 기능, 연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전달 기능은 주로 뭐로 한다? 버스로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도록 하세요. 그래서 전달 기능은 버스, 전달 기능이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적용 분야를 보면 자료 처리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이제 자료 처리 분야도 있고, 공정 제어 분야도 있고, 공장에서 주로 사용하는 시스템 제어 분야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 분야, 그래서 요 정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처리 용량에 따른 분류가 있습니다. 80286, 80386, 80486 이렇게 80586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순서가 계속 586, 686, 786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286이라고 돼 있는 게 갑자기 이제 8086이라고 돼 있는 데서 바로 높아진 것이 80286이에요. 자, 그 상태에서 386, 486 그래서 100단위로 그 처리 능력이 높아졌는데, 자, 그거 다음부터는 숫자보다는 이제 그 별명을 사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펜티엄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펜티엄에다가 펜티엄도 성능이 더 좋아지니까 특별한 뭐 다른 거를 할 수가 없으니까 펜티엄 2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펜티엄 3, 그 다음 펜티엄 4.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대부분 컴퓨터를 사게 되면 펜티엄 4급 이상이 될 겁니다.
자, 셀러론이라고 되어 있는 건 뭐냐? 펜티엄 2를 사용하다가, 뭐, 펜티엄 2나 펜티엄 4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기존에 이제 정규화된, 딱 정형화된 펜티엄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 펜티엄이 있는데, 가격을 싸게 싸게 하려다 보니까, 일반 사용자는 그 기능에 대해서는 전혀 느끼지 못하는데, 없어져도 상관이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에 해당하는 것을 부속을 조금 더 저렴한 부속을 넣거나 그 기능을 안 하도록 하는 겁니다. 아, 그런 것이 바로 셀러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펜티엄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펜티엄 4에도 셀러론이 있는데 사실은 펜티엄 4, 그 다음에 펜티엄 4 셀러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펜티엄 4보다 펜티엄 4 셀러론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더 아래 단계예요. 그러니까 펜티엄 4 셀러론이라고 되어 있으면 그 아래 단계고 펜티엄 4 이렇게. 그래서 셀러론은 기능을 조금 하향 조정을 한 것. 기능보다는 기계적인 면에서 사용자는 못 느끼지만 고급 사용자는 느껴요. 근데 사용자는 못 느끼는 그런 그 부속을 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추 보조 프로세서, 그래서 math coprocessor라는데, coprocessor라는 부분이 이제 조금 빠진 부분인데, 자, 중앙처리 장치에 특정한 연산을 해주는 거고, 부동소수점 연산의 정밀도와 속도를 높여준다라고 돼 있는데요. 자, 이랬을 때 이 coprocessor라고 돼 있는 부분이 이제 빠진 그런 부분이고, 자, 이것은 주로 그래픽, 고사양을 요구하는 그런 컴퓨터에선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여러분이 주로 사용하는 거에선 거의 느끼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설계 방식에 따라서 CISC, 그 다음에 RISC 두 가지가 나오는데, 자, CISC 그 Complex Instruction Set Computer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CISC는 명령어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배울 그 명령어가 많아요. 명령어가 많다는 얘기는 프로그램은 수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 주소 지정 방식을 지원을 하고, 자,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이 용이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적은 수의 레지스터기 때문에 속도. 그러니까 레지스터를 우리가 하면서 뭐라 했어요? 레지스터가 수가 많을수록 속도가 빠르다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에는 명령어가 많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용이하지만 레지스터는 적기 때문에 속도가 느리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전력 소모도 많아요. 자, 굉장히 많다가 아니라 RISC에 비해서 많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가격이 비싸며 설계와 구현 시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그랬는데요. 80486 펜티엄 CPU 등이 이제 그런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나와 있는 것에 반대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Reduced Instruction Set 컴퓨터라고 돼 있어서 명령어가 적어요. 그리고 주소 지정 방식과 명령어의 종류가 적다. 그리고 프로그래밍이 어렵습니다. 위에 한 거보다. 그리고 그 레지스터는 더 많기 때문에 속도가 빠릅니다. 자, 고성능의 워크스테이션이나 그래픽용 컴퓨터에 주로 사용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load나 store라는 그 두 가지 명령으로 메모리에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load, store라고 되어 있는 명령에 의해서라고 하면 RISC라고 되어 있는 거 요거 알아두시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버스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버스라고 되어 있는 건 이제 데이터 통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CPU와 주기억 장치, 입출력 장치 간의 정보를 전송하는 전기적 통로라고 생각하는데 내부 버스와 외부 버스가 있습니다. 내부 버스는 제어 신호가 이동하는 데이터하고 제어 신호가 이동하는 통로고요. 외부 버스는 CPU하고 기억 장치, CPU하고 주변 장치 사이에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레지스터 사이에 있다라고 하면 내부, 그 다음에 CPU와 기억 장치, 뭐 입출력 장치 사이 그러면 외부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외부 버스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데이터를 전송, 주소를 전송, 그 다음에 제어 버스. 그래서 데이터, 주소, 그 다음에 제어 버스. 그래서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이제 세 가지. 자, 중앙처리 장치의 메모리가 송출하거나, 자, 입출력 기기에 데이터를 송출하거나 반대로 가지고 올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거. 자, 이번에는 주소를 지정할 때 사용하는 게 주소 버스고, CPU에서만 주소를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단방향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해볼게요. 단방향과 양방향이라는 게 있는데요. 단방향이라고 되어 있는 거 한 방향으로 일반적으로 보내는 거. 양방향은 상호 호환을 할 수 있는 경우인데요. 자, 그 양방향이라고 되어 있는 건 뭐가 있죠? 보내고 받고 답을 서로 할 수 있는 경우인데, 자, 그랬을 경우 양방향이 되는 건 전화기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경우죠. 그 다음에 단방향은 뭐가 있어요? 라디오 같은 경우 우리가 라디오 들을 때 일방적으로 우리는 듣기만 하죠. 그래서 라디오는 일방적으로 듣기만 하는 거. 그 다음에 전화기는 양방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 이제 중간에 끼어 있는 half duplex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 자, 이거는 simplex, 이거는 duplex, half duplex가 중간에 있습니다. 반이중인데요. 얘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무전기 있죠. 무전기. 그래서 무전기를 상대방이 얘기를 하고 있을 때 내가 얘기를 못하죠. 상대방이 얘기하고 over라고 얘기한 다음에 내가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런 경우. 또 하나가 뭐가 있죠? 팩스가 있습니다. 팩스 서로 상호 할 수 없죠. 자, 그래서 팩스, 무전기 이게 반이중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방향, 이중, 그 다음에 반이중 그 세 가지도 알아두시도록 하세요. 이것도 가끔 문제가 나오긴 한데 예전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단방향인 것은, 뭐 양방향인 것은, 아니면 뭐 방향성에 해당하는 종류가 아닌 것은, duplex의 종류가 아닌 것은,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는데요. 자, 그거 확실하게 알아두시도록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설계 방식에 따라서, 여기 이제 단방향 이거 했었죠. 자, 제어버스라고 되어 있는 것은, 자, CPU하고 입출력 장치 그 사이에 자신의 상태를 다른 장치에 알릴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제어버스가 되겠죠. 자, shift micro 동작에 세 가지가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습니다. 논리, 산술, 순환, 직렬이라고 되어 있는 네 가지 정도 알아두시도록 하시고요. 자, 버스의 설계에 대한 방식이 있는데 ISA 방식이라고 되어 있, 이 ISA 방식, 그러니까 확장이 된 거지요. 자, ISA 방식이 16비트로 병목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초기 그 컴퓨터예요. PC.
그 다음에 EI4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제 앞에 거를 계산한 거니까 여기서는 단번에 32비트를 이동할 수 있다. 그래서 32, 2의 배수기 때문에 두 배씩 늘어나죠. 자, VESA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한 번에 32비트 똑같습니다. EI4하고 VESA 방식하고 똑같아요. 자, 그렇지만 이제 병목 현상 개선을 해서 32비트 버스를 구현한 그 컴퓨터는 486입니다. 486. 그 다음 PCI하고 AGP가 있는데요. PCI 같은 경우는 64비트 이동 가능하고요. AGP라고 하는 것은 영상, 그러니까 그래픽 카드에 주로 이제 사용을 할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게 AGP, 그 다음 PCI는 64비트. 그래서 그래픽 카드 할 때 PCI도 물론 사용을 하긴 하지만 AGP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차세대 버스 규격이라고 나와 있기는 하지만 어때요? 그죠? 여러분 컴퓨터에 아마도 AGP 이상급의 그래픽 카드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주기억 장치에서 해당하는 부분을 하나의 대규모 집적 회로에 내장시켜서, 자, 대규모 집적 회로, 그러니까 온보드 상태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자, 어쨌든 그거에 집적한 것은 마이크로프로세서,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얘는 소프트웨어를 얘기하는 거, 그 프로그램이죠. RISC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자, 메모리 액세스는 로드와 스토어로만, 맞네요. 딱 나오네요. 명령어마다 다른 수행 사이클을 가지고 있으며, 뭐, 마이크로 코드 명령을 수행한다, 주소 지정 방식 다, 여러분이 잘 안 보셨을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딱 보면, 아, 로드하고 스토어 그랬으니까 RISC가 될 거고요. RISC에 대한 또 다른 설명, 명령어 축약형입니다. 주소 지정, 그 다음에 명령의 종류가 적고 로드와 스토어를 이용해서 사용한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이 어렵지만 속도는 빨라요. 그리고 고성능의 워크스테이션에서 그리고 그래픽용으로 주로 사용한다는 거, 이 정도 여러분이 알아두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 부분을 다 끝냈는데요. 반드시 이 부분은 여러분이 이거를 달달달달 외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 뒤쪽에서 혹은 여기 기출문제가 나와 있고 또 뒤쪽에 기출문제가 있을 거예요. 책에. 자, 그 기출문제를 반드시 풀어보시고 그 기출문제를 가지고 정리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풀어본 거 반드시 기출문제하고 확인하는 문제 다 해보시고 반드시 이 안에서 20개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문제, 그러니까 한 개 지금 여러분이 보실 때 네 과목을 보게 되는데 1, 2, 3, 4과목 중에 1과목이 20문제, 10문제, 20문제, 10문제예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이 지금까지 한 여기에서 20문제가 나오니까 제가 한 너댓 개 뭐 이렇게 되는 부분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해당하는 거 각각 기출문제 정리를 하셔서 연습을 해보시면 아, 요런 문제가 많이 나오는구나, 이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